네, 안녕하세요. 텍스클리닉의 프로 강입니다. 몬트리올에서 개인에게 세금 신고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에게 회계 및 세금 서비스 제공해 주고 있는데요. 오늘도 역시나 텍스클리닉의 고객이신 분인데요. 다른 곳은 쓰지 않았어서 주로는 텍스클리닉의 사용 경험에 대해서 얘기 나눠볼 건데요. 역시나 또 대화처로 자연스럽게 얘기하겠습니다. 이니셜은 J로 하겠습니다. 제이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그냥 편하게 얘기해 주시면 되시고요. 제가 알기로는 한 2019년부터 세금 신고 해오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.
네네, 맞습니다.
근데 그 기존에는 좀 안 쓰셨는데, 그래서 제가 비교 여부는 못 여쭤보겠고, 혹시 텍스 클리닉을 어떤 계기로 알게 돼서 쓰셨는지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?
음, 음. 음, 네, 저도 이제 캐나다 온 지가 1년 반, 1년 지나면 이제 세금 신고를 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계속 들었어요.
네.
그래서, 이제 여러 곳들을 좀 추천도 받았고, 그랬었는데, 또 가까운 지인이 이 텍스 클리닉을 굉장히 추천하시더라고요.
텍스 클리닉을요?
그리고 네, 그래서 그분이 제가 참 믿을 수 있는 분이었거든요. 그리고 이제 발도 넓으시고 경험도 많으시고 그랬는데 그분이 이제 저는 안 그랬지만 그분은 이미 다른 그 세무사 사무실이나 아니면 뭐 회계사나 이제 이런 것들을 다 비교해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분이 텍스 클리닉을 선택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저한테 추천을 해주셨어요.
네. 그러니까 본인은 몰랐지만 잘 알고 믿을 만한 지인이 이미 기존에 있는 서비스 업체들을 다 비교해 보고서 텍스클리닉을 선택해서 그 추천에 의해서 또 그분도 사용하셨겠네요.
그래서 네네. 네. 맞아요. 음, 네. 그렇죠.
아, 알겠습니다.
근데 근데 또 그 되게 컸던 게, 여기 이제 저희는 유학생이라서 사실은 잘 모르는데, 여기 이제 시민권자나 영주권자 분들이, 10년 넘게 텍스클리닉 믿고 맡겼다고 이런 이야기들을 하신 거예요.
예. 네. 예.
그러고 나니까 <laughs> 이거 믿음이 확, 아, 진짜요?
예. 그거는 정보는 사실은 아니고요. <laughs> 2015년부터니까 6년이잖아요.
네.
그러니까 되게 오랜 기간, 아, 10년이라는 것도 맞겠네요.
아, 6 년이에요?
왜 그러냐면 그때 오시긴 했지만 제가 과거 신고들까지 다 뒤집어 엎었거든요.
네. 음, 그쵸.
그래서 10년이 넘는 사람들이 많아요.
네네네.
세금 신고를 제가 다 건드린 거는. 그러니까 아마 그 얘기 하셨을 거예요.
음, 음, 음,
아마 10년 거 다 맡기고 해서 막 건드렸다는 거는 그 부분일 거세요.
음, 음.
네.
근데 그게 너무 컸던 것 같아요. '아, 여기 현지 분들이 인정하시니까 뭐 다른 거는 의심하거나 뭐 이럴 건 없겠구나.' 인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냥 저는 안 알아보고 바로 연락을 드린 <unintelligible> 네.
그 인정해 주시는 것도 너무 감사드리는데 저도 사람이니까 실수하고요.
음.
또 항상 겸손한 자세를 하려고 그러고 또 서비스가 안 맞으신 고객분들도 있으시겠죠.
음. 음.
뭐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100%의 답은 아닐 건데 그래도 고객들 입장에서 좀 처리를 해드리려고 하긴 하죠.
그렇죠. 네. 음.
근데 좀 처음에 사용하시는 그 어떠면 처음에 좀 어떠셨어요? 그 과정이.
음. 네, 그냥 그분이 이제 추천해 주시면서 바로 연락처를 주셔 가지고 이제 뭐 연락하거나 이런 것들은 전혀 어려움이 없었는데 이 말씀 드려도 돼요?
네. 네.
<laughs> 그래요?
예, 다 하세요. 이건 솔직한 사용 후기이기 때문에 예, 단점도 얘기하시면 제가 또 고쳐야 될 건 고쳐야 되니까 말씀하세요.
네. <laughs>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저한테 그분도 소개해 주시면서 약간 무서우시다고 저한테 그 얘기를 하셔서 제가 엄청 긴장했어요.
네. 제가 <laughs>
그 전화도 이 시간에 해도 될지 말아야 될지 처음 이제 그 연락드릴 때도 어 네, 그래서 아무튼 엄청 처음에 긴장 많이 하고 여쭤보고 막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. <laughs>
무섭다고요?
네.
아니, <laughs> 서비스를 쓰시는데 무서운 사람한테 쓰면서 긴장을 하면서 쓰시면 어떡해요?
<laughs> 네.
서비스를 좀 편하게 저희는 고객한테 좀 편안함을 드리려고 하는 게 목적인데.
네.
예.
네. 음. 그렇지만 아무튼 그 생각보다는 제가 너무 긴장을 해서 그렇지만 아무튼 그 뭐랄까 긴장한 것만큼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
음.
그러니까 네네.
그 실제로도 좀 무섭게는 대했나요, 제가?
어 사실은 쪼끔 무서웠는데 <laughs> 제가 기대했던 것만큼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
음. 아, 사실은 조금 무서웠는데 기대했던 만큼은 아니다.
그래도 쪼금 네.
근데 그냥 제가 인정하겠습니다.
네.
과거에는 제가 다른 영상에도 얘기해요. 이 기- 초기에는 제가 엄청 친절의 대명사였을 겁니다.
아, 그래요?
아마 보나마나. 근데 치이고 치이고 치다 보니까 고객들에게 단호하게 잘라야 되는 부분이라든지 실제로 고객들에게 도움이 안 되는 부분에 대해서 자꾸 매달리고 늘어지고 질문하시고 카더라에 대해서 자꾸 시간 소요가 많다 보니까 제가 어느 시점에서는 좀 단호하게 할 수밖에 없었던 부분이 있고요.
음. 음. 음, 그렇죠. 네. 음.
그런 부분이 이제 그냥 예, 단호하더라도 고객에게 이해를 시키고 좀 설명을 드리자 이런 부분이 있어요.
네. 음음.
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좀 개선을 이제 해야겠죠.
네.
개선되고 있고요.
아.
친절한 프로강으로 거듭나겠습니다. 하여튼 <laughs> 근데 무섭지 않아요.
<laughs> 네. 아 근데 네.
별로. 예, 예, 말씀하세요.
아, 근데 그게 처음에 이제 "이거, 이거 준비하세요." 하고 이렇게 딱 이렇게 말씀해 주시잖아요.
네.
그러면 근데 되게 '이거는 왜 필요하지? 이 자료는 왜 그러지?' 인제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. 그래 가지고 근데 그거를 일일이 다 여쭤보기가 또 참 그렇고 했는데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'아, 그래서 이거를 물어보셨던 거구나.'라는 거를 지나고 나니까 알겠더라고요.
네. 네. 제가 처음에 얘기했는데 기억하실 거예요. 이거 지나면 자연스럽게 알게 되시는 부분들이 있으시다고.
음음. 음.
왜 그러냐면 세금신고 제가 준비할 때 이거 필요합니다.
음.
물론 다 알고 싶으시지. 이게 왜 필요한 거예요? 무슨 용도예요?
음음, 그렇죠.
근데 제가 설명도 해드리고 나중에 중간 점검도 해드리고 연말 또 간단한 상담도 해드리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흘러가잖아요.
네. 음. 음음. 음. 네.
그러면은 대략적으로 10개의 질문이 있었다 그러면 시간이 한 1년, 2년 흘러가면서 8개는 자동으로 해결돼요.
음.
첫 해에 한 거의 7개 정도는 해결돼 버려요.
음. 그렇죠. 음.
그럼 나중에는 제가 이제 간단하게 두세 개 안 풀린 것만 하면 되긴 하거든요. 그래서 뭐 그런 거 때문에 했던 거고, 어, 그, 여전히 또 계속 안 풀리시는 거는 질문해 주시면, 그리고 저희가 더욱더 많은 고객하고 의사소통 하려고 하기 때문에요.
음. 네. 네. 네.
텍스클리닉 솔루션 줌미팅이라 그래서 프리미엄 고객들하고 얘기를 하려고 그러거든요.
음.
그러니까 좀 더 알려드리고 하는데, 다시 근데 말하지만 자동적으로 해소되는 게 너무나 많다.
네네네.
이 부분을 좀 이제 아시면 좋으시고요.
네.
제가 마지막으로 그러면 여쭤보는데, 그래서 일 처리하는 거라든지 이런 건 또 어땠는지, 그리고 만약에 이제 제이님이 다른 분들에게 왜 텍스클리닉을 쓰는 게 더 좋을 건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허심탄회하게, 또 텍스클리닉 쓰면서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 허심탄회하게 한 2, 3분에 거쳐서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?
음음. 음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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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뭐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. 이렇게 이제 제일 좋았던 거는 뭐 그 제가 신청하고 난 다음에 이제 "세금 신고가 끝났습니다."
네,
이렇게 하셨는데 사실 세청이나 뭐 연방이나 아무 연락이 없는 거예요.
그쵸.
그래서 이게 잘 된 건지 아니면 뭐가 인지 이렇게 모르겠는데 이제 제가 우편 하나씩 받고 이제 그러고 났는데 중간에 딱 그 중간 점검, 진짜 그 중간 점검 메일이 딱 이렇게 주신 거예요.
네.
"이건 어떻게 진행이 지금 되고 있고 이거는 신청이 이미 되어서 받으셨을 겁니다." 인제 이런 것도 확인해 주시고 "앞으로 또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갈 겁니다." 인제 이런 거를 중간에 1 번 더 이렇게 짚어 주시니까 그게 되게 좀 안심도 되고 믿음도 인제 가게 되는 거고 저 그 되게 인제 좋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처음에 그 신고해 주셨고 그다음에 중간에 1 번 연방에서 다시 한번 그 재정산을 해 가지고 이걸 보내준 게 있었어요. 근데 네네.
아, 그랬나요? 예, 예, 예.
근데 그것도 이제 그런 과정이나 이런 것들이 그렇게 하고서 제가 이제 더 돈을 좀 더 환급을 받았거든요, 그 처음 것보다.
그죠. 그런 경우에는 당연히 저희가 하죠. 예.
네. 그러니까 아 이 그 이게 텍스클리닉 덕분인 것 같은 딱 마음이 드는 거예요. 그게 예, 그 저한테 뭐 별다른 이런 것들이 없으셨는데 그게 인제 다시 재정산이 됐다고 하고서 얼마를 더 환급받는다고 인제 그 메일이 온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되게 좀 좋았어요. 그러니까 어떤 분들이 인제 그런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하세요. 그러니까 세무사나 이거 이제 세금 신고해 주시는 분들의 역할이 되게 크다. 이렇게 적용해 주면 그걸 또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환급을 받을 수도 있고 아 때로는 이걸 버릴 수도 있는 돈이 되고 이렇게 하는데 그 제가 처음 소개받았을 때도 프로강님이 가능한 많은 것 이제 그 고객들이 많은 것들을 좀 혜택을 받을 수 있게끔 안내해 주시는 분이다. 이렇게 소개를 받았었거든요. 근데 그런 네.
예, 그쵸. 예, 소개는, 예.
음. 그런 것들에 대해서 또 믿음이 가고 또 혹시나 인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고민되고 의심이 되거나 또 그런다면은 한 번쯤은 프로강님한테 좀 상담을 받아보시고 이렇게 하셔도 많은 부분들이 좀 해소가 되지 않으실까 해서 저도 좀 추천을 같이 드리고 싶어요.
어, 전, 제이님도 뭐 추천드리고 싶으시다니까 너무 감사드리고요.
<laughs> 네. 음.
일단, 추천 취지로 해서 뭐 오는 거 중요하지 않습니다.
음.
그, 제이님이 텍스클리닉 부스를 어떻게 제대로 평가하고 그렇게 마음가짐을 가지고 계신지 저는 감사드리는 거고요.
<laughs> 음. 음.
그럼 뭐 텍스클리닉 사용하셔서 이 세금 관련해서라든지 이쪽 이거 처리 관련해서 마음고생이라든지 스트레스 받으신 적이 있으신가요?
저는 아직은 그런 경험이 없는 것 같아요.
예.
네.
텍스프로 자체에 대해서 스트레스가 있으신 거죠?
<laughs> 아, 점점 해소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.
예, 해소되죠.
네. <laughs> 네.
잘못 아신 거세요. 이게 잘못 아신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그 잘못 아신 진실은 저는 그 믿음이 있습니다.
그래. 네. 음. 음.
진실은요, 결국은 다 시간이 지나면서 밝혀지기 때문에요. 지금 1년, 1년째 하셨잖아요.
음. 네.
세금 신고 더 해보세요. 2, 3년. 텍스프로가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되실 거세요.
네. <laughs> 음.
무서운 사람입니다. 무서운 사람.
아, 네.
무서워서 그, 아주 그냥 대면을 할 수 없는.
<laughs> 음.
예, <laughs> 여기까지 하고요. 그 의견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뭐 어떻게 마지막으로 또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?
음. 아니요. 올해도 제가 또 이렇게 텍스클리닉을 선택한 이유가 뭐 네 있습니다.
그죠? 예, 또 선택하셨죠. 예.
<laughs> 그래서 아무튼 감사드리고 또 제가 또 궁금하고 또 힘든 일이 있을 때 또 뭐랄까 이제는 좀 편안한 마음으로 네, 문을 두드리겠습니다.
예, 편안한 마음으로 두들겨 주십시오.
네. 네.
아, 어떤 사람이 잘못 그 이미지를 전달해서 무서운 사람이라니요.
<laughs> 어떡해.
<laughs> 알겠습니다.
어, 아유,
아니에요. 그 다 가감 없이 다 올라갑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요.
네.
알고 서로 또 다른 경험을 하신 거니까요.
음.
텍스클리닉 친절한 서비스 제공하려고 이제 노력합니다. 좀 고객이 이해 못 하시는 부분, 이해 좀 시켜드리면서 이제 상황을 알려드리려고 하니까요.
음.
그런 부분 이해하시고 이상 텍스클리닉의 프로 강의였습니다. 제이님 오늘 또 이용후기 같이 작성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음. 네. 저도 감사합니다.
예.